마, 아니 뭐라 캔노 마.
마, 새해 복 많이 받으라 예.
그거는 언니 전라도지.
아니야, 이거 전라도 아니야.
받으라예.
그래? 야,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이런 거지.
어, 멋있다.
마니 새해 복 많이 받으래. 알았나 마 몰라.
야, 니 새해 복 많이 받으라 마.
많이 받으래.
알았나, 마.
얼굴이 안 나와.
아니, 엄청 시끄러울 것 같아.
니 새해 복 많이 받으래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플로버.
우리 이렇게 입만 나오는 거야?
새해 복 많이 받으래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알았다 고마해라래.
뚝 소리 났어.
알겠다 마. 마.
알겠다. 마 먹고 아이가.
단디 싸매고 다니래. 알았지?
알았지?
야, 너 <laughs> 저기
어, 아버지. 야, 너희 아버지 같다.
나?
어, 말투가.
그럼 우리 아빠지. 어제 제가 군인 친구랑 통화를 했거든요.
아, 맞아.
걔가 사투리 찐 부산 애예요. 그래서 어제 사투리 좀 늘었어, 맞지?
응.
마 알았나 마 마!
마마! <laughs> 마마! 마마! 새해 복 많이 받아요.
새해 복 많이 받아요, 여러분.
많이 받아요.
Happy New Year 멋있게 해봐.
마 Happy New Year다 마 알았나 마.
나 영어로 말한 건데 Happy New Year다 마마.
아.
<laughs> 나 되게 버터 발음도 원했는데.
아, Happy New Year.
<laughs> 너무 싫어.
안녕 갈게요.
안녕. 저녁 맛있는 거 먹어요.
맛있는 거 먹어요.
바이.
마.
끈다.
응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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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